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오후녁에 어, 강원도 화천 지역에 있는 어, 애호박 이게 밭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여기 농가에서는 어, 노지에 이래 하우스 어, 골재를 옛날 그 과거에 우리 어, 이십이 밀리미터 이 골재가 가는 겁니다. 이게 아주 가늘다. 가는 골재를 해도 호박 재배하는 데 이상이 없다는 거죠. 어, 그물을 덮어서 그물을 타고 올라가게 해서 어, 약 그, 어, 포기 간격은 어, 보면 육십에서 칠십, 칠십일 미터는 안 되겠습니다. 한 칠십 센티미터 내외 정도를 해서 재배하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, 어, 수분이, 어, 십일 점 십일 퍼센트의 이씨가 일 점 공오, 온도 삼십사 도 오 분 나옵니다. 그래서 보면, 어, 우리, 어, 여기 대표님께서, 음, 호박 잎도 좀 잘라버리고 또 호박도 이게, 에, 울턱불턱하다. 이 말은 호박이, 에, 가리 가다 고온 열상에서 이 세포가, 에, 되었다. 그래 보면, 어, 되고, 어, 이파리가 이게 지금, 어, 잘라버린 거는, 어, 안 잘라도 되는데 이거는 더 사그러질 때까지 두면 에너지가 만들어지는데, 에, 잘라버렸다는 거죠. 그래서, 어, 호박에 여기, 어, 흰가루병, 흰가루병은 황금알농법에서는, 어, 우리가 그 엽면 시비에, 어, 이렇게 설탕을 섞어서 여기 잘 죽습니다. 물 이십 리터에, 에, 육십 그램부터 죽는데 백이십 그램이나 뭐 이백 그램 치면 여기 잘 죽어요. 호박은 아래쪽으로 동글동글 달려있기 때문에 설탕을 친다고 큰 해가 없다. 그래서, 어, 물 오백에, 에, 설탕, 어, 삼 내지 오 킬로그램, 골드그린의 칼라는 일 점 오 리터. 어, 그리고, 어, 여기 재배 매뉴얼이 우리가 조금만 더 바꾸면 더 좋겠다. 어, 양쪽에 이제 그 호박이 심어져 있고 비닐이 멀칭되어 있고 바닥엔 제초 관리 잘 돼 있고 중앙에는 우리 작업노로 씁니다. 그러면 우리가, 어, 호박 심어놓은 가까이 저 두덕 사이에, 양쪽 두덕 사이에다가, 어, 바깥에도 공간이 있고, 어, 이거 골재 골재 사이에 한 일 미터 이상 공간이 있습니다. 어, 저 부분이나, 어, 우리가 호박 뿌리가 나간 부위에 바깥에서 우리가 요소 비료를, 어, 그냥 뿌려서 줘도 된다. 어, 그리고 여기에서는, 어, 특별하게 뭐 점적이라든지 호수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, 어, 식물에 밥을 많이 줘야 된다. 식물의 밥은 질소, 반찬은 인산가리, 칼슘, 마그네슘. 그 식물의 밥이 제일 중요한 것 같다. 그래서 밥을 많이 주는 방법을 한다면, 어, 지금 현재, 에, 우리가 이씨값이 뭐 아주 낮게 나오는데 저 이씨값을 일 점 오에서 한 이 점 공에 가까이 나오도록 하면, 어, 잎이 두꺼워서 생산량도 많아지고 질병도 없어진다.
어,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고, 어, 잎의 흰가루는 우리가 어, 설탕을 섞어서면 흰가루 잘 죽습니다. 그럼 흰가루, 잿빛 곰팡이 이것들은 어, 배가 고파서 생기는 병이다. 잎 테두리에 맺은 물방울 가보면 이 호박 잎 끝에서 어, 여기에서 물방울이 생긴다는 거죠. 요 물방울이 한 방울 한 방울 생긴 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질병을 일으킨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, 충분하게 식물의 밥, 어, 질소를 주면 된다. 왜 그러냐면 이 밭에 보면 청태가 끼어 있다는 거죠. 그럼 인산이 많다는 거죠. 인산이 많은데 우리가 인산을 더 줄 필요 없고, 또 어, 호박이 보면 울퉁불퉁하다 말은 가리가 많아서 그렇다. 호박이 울퉁불퉁한 거는 가리가 많아서 생장점에 고온열상으로 뒤인 겁니다. 이런 것들이 고온열상. 그 우리는 저게 바이러스를 그러는데 바이러스 아니다는 거죠. 가리 가다 고온열상, 가다 고온열상을 막아내면 우리는 호박은 어, 저런 파지가 안 나올 수 막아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여기에서 어, 조금만 우리가 그 생각을 바꿔주면 어, 지금보다도 더 많은 다수확할 수 있겠다. 식물의 밥은 질소, 반찬은 인산가리, 칼슘, 마그네슘. 그 토양의 반찬은 많이 있다. 그러면 밥을 충분히 줘서 재배한다면 우리는 아주 다수확할 수 있다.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강원도 어, 화천 지역에서 우리가 그 애호박, 여름 우리가 어, 맛있는 호박나물 해먹는 애호박 어, 농장에서 어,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